안녕하세요. 오늘날 비즈니스 세계를 보면요. 딱 두 종류의 기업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하나는 미래를 향해 정말 로켓처럼 쏘아 올리는 기업. 그리고 다른 하나는 점점 더 깊은 격차 속으로 빠져드는 기업. 바로 이 거대한 디지털 격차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여러분의 회사는, 여러분의 조직은 어디에 속해 있나요? 과연 디지털 리더일까요? 아니면 그저 남들을 따라가는 입장일까요? 어쩌면 이 간단한 질문에 대한 답이 여러분 조직의 생존을 결정할지도 모릅니다. 이 격차라는 게요, 그냥 조금 앞선다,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. 디지털 리더들은요, 신제품이나 서비스를 시장에 무려 오 배나 더 빨리 내놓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경쟁사들이 이제 막 아이디어를 구상하고 있을 때 리더들은 벌써 다섯 번째 제품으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얘기예요.
속도만 빠른 게 아니죠. 돈 버는 능력을 보면 그 차이가 더 확실해집니다. 디지털 리더들은 경쟁사보다 매출과 이익을 삼 점 오 배나 더 잘 늘려요. 그들의 혁신이 그냥 혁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곧바로 수익으로 이어진다는 아주 명백한 증거입니다.
그리고 이 모든 성과의 맨 밑바탕에는요, 바로 신뢰가 있습니다. 디지털 리더들은 고객의 신뢰를 얻는 능력도 두 배나 더 뛰어나다고 해요. 이건 단순히 돈이나 속도의 문제를 넘어서 고객과 한 번 맺으면 깨지지 않는 그런 단단한 관계를 만드는 능력의 차이를 보여주는 거죠.
네, 그래서 저희가 이 현상을 거대한 디지털 격차라고 부르는 겁니다. 이건 그냥 좀 차이가 난다, 이런 간격의 문제가 아니에요. 말 그대로 디지털 기술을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사이에 놓인 아주 깊은 골짜기, 심연과도 같습니다. 한쪽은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데 다른 쪽은 제자리에 있거나 오히려 뒤처지는 거죠.
케이피엠지의 전문가인 스티브 베이츠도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이렇게 경고하는데요. 이 격차가 곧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벌어질 거고 결국엔 승자가 모든 걸 다 가져가는 시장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지금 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정말 영원히 뒤처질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경고인 셈이죠.
자, 이렇게 따라잡기 힘든 심연이 만들어지고 있다면 당연히 궁금해지죠. 아니, 왜, 왜 이 격차는 지금 이 순간 이렇게나 빠르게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. 바로 코로나십구 팬데믹입니다. 사실 팬데믹이 이 현상의 원인은 아니에요. 이미 진행 중이던 변화에 기름을 붓고 불을 붙인 말 그대로 슈퍼차저 역할을 한 거죠. 비대면 업무, 디지털 서비스가 필수가 되면서 디지털 전환은 이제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안 하면 죽는 생존의 문제가 되어버렸습니다.
이 차이는 돈을 쓰는 데서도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 디지털 리더들은 경쟁사보다 기술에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더 많은 돈을 쏟아붓고 있어요.
마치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는 것처럼 선두주자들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해서 저 멀리 달아나고 뒤처진 기업들은 따라갈 힘조차 잃어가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. 아니, 그럼 이 깊어지는 심연을 건널 방법은 아예 없는 걸까요? 다행히도 방법이 있습니다. 앞서간 디지털 리더들이 남겨놓은 일종의 청사진이 있거든요. 지금부터 이 격차를 메우고 리더로 거듭나기 위한 여섯 가지 핵심 속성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디지털 리더의 청사진은 크게 여섯 개의 기둥으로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시장 속도에 딱 맞춰 움직이는 운영 모델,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고 진화하는 적응형 인력, 또 민첩하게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현대적인 딜리버리 방식이 필요하고요. 데이터를 비용이 아니라 자산으로 보는 관점, 모든 것의 기반이 되는 고객과의 신뢰, 그리고 마지막으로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역동적인 투자 방식, 이 여섯 가지입니다. 이 여섯 가지 전부 다 중요하지만요. 오늘은 이 중에서도 특히 디지털 시대를 이끄는 새로운 모델의 핵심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몇 가지를 좀 더 깊게 들여다보겠습니다. 첫 번째 기둥은 바로 적응형 인력입니다. 이게 그냥 우리 회사 직원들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성장하려는 마음을 가진 직원들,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공급업체, 파트너까지 모두 포함해서 하나의 생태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생태계 전체가 새로운 기술의 요구에 맞춰서 계속해서 실력을 키워나가는 능력이 핵심입니다.
실제로 케이피엠지의 로버트 볼튼은 이렇게까지 말합니다. 일의 미래 자체가 다시 쓰여지고 있다고요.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새 기술을 도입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일하는 방식, 문화, 그 모든 것의 판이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. 디지털 리더들은 바로 이런 변화를 이끌고 있는 거고요.
자, 이렇게 일하는 방식이 바뀌면 당연히 돈의 흐름, 즉 투자 방식도 바뀌어야겠죠. 예전처럼 일 년에 한 번 딱딱하게 예산 짜서 프로젝트에 돈을 주는 방식은 이제 시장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그 대신에 시장 변화에 바로바로 대응할 수 있는 동적 투자가 필요해진 겁니다. 일회성 프로젝트가 아니라 계속해서 가치를 만들어내는 팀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한가운데 뭐가 있을까요? 바로 데이터입니다. 디지털 리더들은 데이터를 비용으로 보지 않아요. 아주 중요한 자산으로 다루죠. 그러려면 크게 세 가지가 필요한데요. 먼저 클라우드 기반의 현대적인 아키텍처를 갖추고 분석과 자동화를 회사 전체 규모로 구현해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조직 구성원 모두가 데이터를 잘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겁니다.
고객 신뢰의 의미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예전에는 신뢰를 얻으면 와, 저 회사는 참 특별하다 이런 차별점이었잖아요. 근데 이젠 그게 아니에요. 이제 신뢰는 모든 브랜드가 쓰는 일종의 화폐 같은 게 됐습니다. 즉, 특별한 게 아니라 없으면 아예 사업을 할 수 없는 기본 조건이 된 거죠. 신뢰를 잃으면 정말 모든 걸 잃는 시대입니다.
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걸 이 숫자가 보여주는데요. 전 세계 씨이오의 무려 육십일 퍼센트가 고객 신뢰를 쌓는 걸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과제 중 하나로 꼽고 있습니다. 이 말은 즉, 이제 신뢰 문제가 마케팅 팀만의 일이 아니라 회사의 생존이 걸린 최고 경영진의 핵심 과제가 됐다는 뜻입니다.
자, 결국 이 모든 걸 관통하는 핵심은 뭘까요? 바로 도전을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. 디지털 전환이라는 건 결승선이 정해진 경주가 아니거든요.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고 개선해야 하는 끝없는 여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.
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디지털 리더의 속성들, 이게 하나씩 체크해서 끝내는 숙제 같은 게 아닙니다. 성공하려면 이 모든 것들이 동시에 또 서로 맞물려서 조화롭게 돌아가야 해요. 결국 새로운 현실은 끊임없이 개선해 나가는 여정이고요. 이제 현상 유지는 선택지에 아예 없습니다. 이 디지털 격차라는 거대한 심연은요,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더 깊고 넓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를 잘 생각해 보시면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은, 그리고 당신의 조직은 이 심연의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?